세 가지 늘 하셔야 됩니다. 자녀 키울 때. 첫 번째, 제일 많이 이 자녀들에게 들려줘야 될 말. 이 자녀들이 우리 엄마가 혹은 우리 아빠가 내가 어릴 때 제일 많이 들은 말이 고맙습니다. 이 말을 제일 많이 들려줘야 돼요. 아이고, 우리 세계적인 인물이 저희를 부모로 선택해줘서 고맙습니다. 이 말을 늘 들려줘야 돼요. 그 자기가 어릴 때 생각해 뭐 엄마가 맨날 고맙다는 소리를 듣겠어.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부모로 선택해줘야 보게 되니까 부모로 선택해줬다고 고맙습니다. 이 말을 많이 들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관점을 여러분 다르게 가지고 있으면 좋겠어요. 어리다는 관점을 절대로 가지면 안 됩니다. 오히려 늦게 태어났으니까 나보다 한 수 위다, 이렇게 나보다는 한 수 위에 수준이 계시는 거라고 한 수 위에 이렇게 분이라고 하는데 어리다라고 꼭 존댓말 쓰시죠. 존댓말. 여기 두 번째 존댓말 꼭 하시고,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세요. 질문. 너무 정말 중요한데, 이렇게라 저렇게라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단어가 지시, 이거 하면 안 돼요. 여러분이 어릴 때 지시를 많이 받고 자라면 수동적이고 피동적으로 살게 됩니다. 그런데 늘 질문해주면 이게 주도적으로 삶을 끌고 갈 줄 압니다. 어떻게 하면 누나와 잘 지낼 수 있을까요? 어떻게 하면 동생하고 잘 지낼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늘 질문을 줘서 이게 스스로 답을 찾도록, 스스로 답을 찾도록. 요걸 여러분 믿어가 믿어. 내보다 한 수이니까 그 답을 잘 찾아서 할 거라고 믿음으로 밀어주셔야 돼요. 요게 삼박자거든요. 요 삼박자를 꼭 자녀 교육의 핵심으로. 그래서 이게 존댓말로 세계적인 인물이라고 이렇게 세계적인 인물 이렇게 이름을 따로 뭐 하나야, 뭐 세윤아, 뭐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세계적인 인물 잘 주무셨습니까? 세계적인 인물 어떻게 세수는 잘 했습니까? 뭐 이런 식으로 스스로 하는데 계속 세계적인 인물이라고 씨를 뿌리고 있어요. 씨가 열매니까.